오늘 밤 놀아볼까? 나 춤추고 싶은데 어때? 폴앤조보떼 댄스댄스디스코 이제 시작해보자. 이번 시즌 폴앤조보떼 디스코 컬렉션 아찔하게 예쁘잖아. 칠십 년대의 무드가 들어있어. 약간의 복고, 소녀들의 발갛게 그을린 얼굴, 미러 볼이 움직이며 우리도 함께 춤을 춰. 디스코 파티. 아이 컬러, 립스틱, 젤 파운데이션. 난 이 세 가지가 궁금하더라. 빨갛게 그을린 소녀의 볼, 까르르 웃는 그 모습, 귀여운 소녀 디스코 걸. 그아이티비 오늘의 컨셉이야. 기대되지 않아? 음, 어떻게 할 거야? 기분 따라. Let's go! 냐오. 앞머리를 약간 내봤어. 폴앤조 파운데이션 프라이머, 광채 반짝, 피부를 부드럽게 먼저 만들어 볼까? 은은하게 피부에 광이 나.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정말 좋은 것 같아. 기초만 한 상태에서 피부 위에 쓱쓱. 주로 파데 브러쉬를 많이 이용해. 여기에 어, 약간의 뭐 수분감을 더하고 싶으면 미스트를 뿌려도 좋아. 워낙 촉촉한데? 얼굴이 큰가? 모자라. 쓱쓱쓱쓱. 결이 남는 건 괜찮아. 블렌더로 두드려주면 되거든. 여담으로 말하자면 나 앞머리 가발을 했어. <laughs> 소녀 컨셉을 만들 수가 있어야지. 음, 디스코 소녀 베이스 끝. 두 번째는 폴앤조 젤 파운데이션. 속촉촉 겉보송. 워터 타입이라서 굉장히 촉촉해. 쓱. 약간 누르면서 바르니까 잘 발리더라. 두꺼운 거 너무 싫어해서 파운데이션을 주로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굉장히 가벼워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 너무 두드러지게 하얘지지도 않고 코, 입, 눈 옆부분까지 뭘 하든 저렇게 진지해. <laughs> 디스코 소녀 되기 어렵네.
앞머리 한번 걷어붙이고 쓱싹. 덧발라도 뭉치지 않고 가볍게. 너무 오래 바르나? 이 배속으로 돌려도 한참 걸려. 기초가 중요해. 보송보송 촉촉해진 피부. 어때? 소녀스러워? 음, 두 번째는 고양이같이 그냥 눈꼬리만 살짝. 어느새 그 아이의 시그니처가 되어버린 아이라인. 다음은 폴앤조 아이 컬러 공일공 컬러. 웜 브라운과 스파클링 아이보리. 조명 때문에 색감이 잘 보이지 않지? 웜 브라운 컬러 정말 은은해. 먼저 눈 윗부분에 총알 브러쉬로 아이 홀까지 발라줄 거야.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은은하지? 쌍꺼풀이 없는 눈에는 어느 정도 색깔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부어 보일 수도 있고. 아랫부분은 스파클링 아이보리 컬러로 빛을 주면 눈이 좀 더 시원해 보여. 그리고 눈동자 윗부분도 살짝. 디스코 소녀의 마음이 쿵쾅. 냐옹. 난 고양이 같은 얼굴이 좋은데 왜 내 눈엔 곰 같지? 다음은 폴앤조 젤 블러쉬. 오렌지랑 레드가 섞인 컬러라고 해야 되나? 원래는 신상 투톤 블러셔를 하려고 하다가 내 얼굴에 너무 수분감이 없어서 젤 타입이 좋더라고. 어차피 젤 파운데이션을 쓴 상태라서 그 위에 올려봤어. 음, 굳이 블렌더로 하면 색이 옅어질까봐 손가락 두 개로 토독토독. 콧잔등 위까지 약간 그을린 소녀를 표현했지. 넓게 펴바르면 약간의 태닝한 효과, 생기발란, 소녀스럽게. 요거 너무 예뻐. 폴앤조 하이라이터 스틱 일루미네이터. 코끝, 입술 위, 고양이 귀로 그리는데 얼마나 아깝던지. 아이 삼각존, 예쁘지?
손끝으로 펴발라. 조명 밑에 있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 이제 뭐 남았지? 립스틱. 폴앤조 N 립스틱. 립스틱 케이스가 따로 있어. 시크한 듯 농염한 입술을 만들어 보자고. 어차피 이번에는 디스코 소녀 걸이니까 약간의 물들인 정도만 발색을 해줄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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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약간 붉게 물들었어. 음, 폴앤조 디스코걸 완성. 어때? 우린 다음에 만나.